실제로 제가 작성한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글 파일로 기재해주면 송무 직원이 전자소송 사이트에 접속해 그대로 입력을 합니다. 전자소송도 어려운 것 없습니다. 전자소송에 보이는 빈칸에 당사자의 성명, 그리고 주소, 등록기준지 등 인적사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정작 전문 지식이 필요한 것은 바로 신청 이유를 어떻게 기재하는 것인가 인데, 실제 사례를 기준으로 가압류 신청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혼할 때 위자료, 재산분할 청구권을 보전하기 위한 부동산 가압류 신청은 이렇게만 기재하시면 일주일 만에 등기까지 완료됩니다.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목차 구성부터 보시겠습니다. 목차는 크게 피보전 권리, 그리고 보전의 필요성으로 구성됩니다. 피보전 권리 부분에서는 내가 상대방에게 어떠한 권리를 가지는지를 설명하시면 되고, 보전의 필요성 부분에서는 왜 지금 단계에서 가압류가 필요한지를 설명하시면 됩니다. 피보전 권리 부분으로 와서 보겠습니다. 이혼을 할 때 위자료, 재산분할을 상대방 배우자에게 청구하게 되죠. 그래서 피보전 권리로 이혼에 기한 위자료, 재산분할 청구권을 행사하는 것이라고 기재했습니다. 세부 항목으로 들어가게 되면 제일 처음 당사자 관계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채권자와 채무자가 어떤 관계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제일 먼저 설명하게 됩니다. 이혼은 부부 사이의 문제이므로 몇 월 며칠 혼인신고를 한 법률상 부부이다, 또는 언제부터 같이 산 사실혼 관계이다, 이렇게 기재하는 것입니다. 다음 항목부터는 혼인관계 파탄 사유를 소제목으로 뽑고 구체적인 내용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이 사건에서는 가사일과 육아의 소홀, 그리고 외도, 그리고 현재 별거 중이라는 이혼 사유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기재한 것이고, 사건마다 당연히 혼인 파탄 사유가 다르겠죠. 그래서 그 사유에 관해 기재해야 되기 때문에 사유를 소제목으로 뽑고 그 아래 구체적인 내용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항목.
그래서 위자료를 3천만 원을 받아야 된다. 그런 내용이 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재산분할 청구인데요. 재산분할 청구의 논리구조는 예를 들어 내가 가진 재산이 1,000만 원이고 상대방이 가진 재산이 9천만 원이라서 합하면 총 1억 원인데 내 기여도가 50%라서 계산해보면 내 몫이 5천만 원이다. 그런데 지금 내 명의로 1,000만 원밖에 없다. 따라서 상대방에게 차액인 4천만 원을 청구해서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논리 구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둘이 보유한 재산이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가치가 얼마인지를 먼저 밝히고 다음으로 나의 기여도를 밝힌 다음 재산분할 청구 금액을 구체적으로 계산해서 밝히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일단 피보전 권리에 관해서는 마무리됩니다. 다음은 보존의 필요성에 관해 기재해야 되는데 이는 구체적인 서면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보셨던 목차 구성 그대로 기재된 서면입니다. 자, 신청 이유 부분 보시겠습니다. 자, 당사자 관계에서 혼인신고를 해서 법률상 부부가 되었음을 기재하였습니다. 그 옆에 자, 이 부분 소각 제1 내지 5호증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이는 증거를 인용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혼소송 그리고 이혼에 기한 가압류를 신청하실 때 혼인관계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기본증명서, 주민등록 초본, 주민등록등본 이 5가지를 반드시 첨부해야 됩니다. 내 것, 배우자의 것, 미성년의 아이가 있다면 아이들의 것 전부 상세로 발급받아 첨부하셔야 됩니다. 배우자의 동의가 없어도 배우자의 서류를 전부 발급받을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으로 혼인 파탄의 사유를 기재하고 필요한 증거를 인용하시면 되는데요. 보겠습니다. 이 사건의 혼인 파탄의 사유는 가사일과 육아의 소홀. 자, 구체적으로 보시면 결혼을 하고 아이가 태어나면 많이 달라진 모습을 기대하고 결혼을 했는데 달라지지 않았고 술을 마셨고 독박육아를 하셨고 퇴근하면 피곤하다는 핑계로 잠만 잤고 그로 인해서 너무 힘들었다. 그리고 그 다음 항목 매도 보겠습니다. 어느 날 이혼하자는 말을 하였다. 가족들이 있는 자리에서도 이혼할 것이라는 말을 하였다. 수상하죠? 자, 수상하다는 느낌을 받고 있었는데 어느 날 휴대폰을 두고 샤워로 가서 자, 우연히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자, 느낌이 옵니다. 자, 사실 확인을 하였습니다. 발뺌을 했고요. 이 과정에서 실랑이가 있어서 크게 다쳐 봉합수술을 해야만 했고 증거 첨부하셔야 되겠죠. 네, 증거 첨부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대화를 유심히 살펴보니 애정 표현이 있었고요. 그리고 데이트한 사실을 알 수 있게끔 하는 대화 내용 있었고요. 증거 첨부하셔야죠. 그리고 화가 나서 그 여성에게 연락을 하셨나 봅니다. 그런데 그 여성은 자, 사과는 하지 않은 채 이혼한다. 나도 이혼한다. 이런 식을 말을 하였고, 자, 당연히 증거 첨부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자, 사과 받지 못하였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별거하고 있음을 설명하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외도 이후 다시 다투었고요. 자, 배우자가 신용카드를 빼앗아갔고 생활비를 끊겠다. 그래서 친정으로 가셨고요. 그 이후부터 별거하고 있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제 빌드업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정을 종합해서 볼 때 3천만 원 또 모자라다. 그래서 가압류 반드시 인용되어야 한다. 그런 내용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재산분할 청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당사자가 보유한 재산 내역과 가액을 밝히고 그에 관한 증거를 첨부하셔야 됩니다. 아파트 가치를 밝힐 땐 KB부동산 시세 자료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이 사건에서는 아파트에 관한 담보대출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출금을 빼고 순재산의 가치를 계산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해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순 플러스만 계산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례에서 보시면 부동산의 시세 2억 8천만 원, 끼어있는 담보대출금 7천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2억 1천만 원이 됩니다. 이 2억 1천만 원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다음으로 기여도 설명하셔야 되겠죠. 보겠습니다. 자, 기여도에 관해서는 아무래도 경제적인 기여도가 제일 우선순위가 될 수밖에 없어서 자, 아파트의 구입 경위를 밝혔습니다. 2억 5천만 원에 취득했고 모아둔 돈 1억 원가량에 8천만 원 지원받고 7천만 원 대출받아서 2억 5천만 원에 매수하였다. 자, 채권자께서는 단순히 보면 경제적인 기여도는 보이지 않죠. 그래서 설명하셔야 됩니다. 자, 채권자는 채무자와 결혼 전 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다가 결혼 이후 그만두었습니다. 임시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 기재하는 이유는 있습니다. 상대방과 결혼을 하게 되었고 출산 때문에 경제활동을 그만둔 것이고, 만약 이 일이 아니었다면 정상적으로 경제활동을 해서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었고 이 기여를 내가 인정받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혼수하셨죠. TV, 냉장고, 세탁기 등 가전가구 했다. 그래서 이 부분 경제적인 기여도로 인정받아야 된다. 다음, 아이 가졌고 두 아이 열심히 양육하셨고 가사, 육아 전담했다. 그래서 기여도 인정받아야 된다. 그런 주장입니다. 그리고 향후 두 아이들을 양육한 계획이다. 이 부분 기재한 이유는 우리 대법원 판례 때문입니다. 재산분할을 할 때 재산분할에는 부양적 요소가 참작되어야 한다는 것이 우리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향후 두 아이들을 양육한 계획이라는 것 밝힌 것입니다. 기여도 높게 해달라. 쉽게 말해서 그 얘기죠.
자, 따라서 재산분할 청구금액 8,200만 원으로 밝혔는데요. 8,200만 원의 계산 방법 아까 보셨죠? 부동산 시세 2억 8천만 원에서 대출금 7천만 원 공제한 순플러스 재산에 기여도 40% 곱했고요. 그리고 지금 오타입니다. 오타인데 채권자에게 귀속되어 있는 돈을 공제한 나머지를 청구한다는 계산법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압류 단계이므로 상대방의 재산 내역을 세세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가치가 큰 재산을 위주로 아는 만큼만 기재하시면 됩니다. 가치가 큰 재산은 일단 아파트, 그리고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지 않으시다면 임대차 보증금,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그 밖에 기타 예금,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보전의 필요성. 보전의 필요성은 지금 이 부동산을 가압류하지 않으면 아마 처분을 해버릴 것이다. 그래서 지금 묶어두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사정에 관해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는 자, 채무자가 얼마 전 이 사건 아파트를 처분하겠다는 말을 했고, 그동안 내가 살아보니 채무자가 이제껏 보여준 행동을 보면 실제로 뭔가를 해버렸을 것 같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몸만 나가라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자, 더 중요한 게 있죠. 자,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외도. 자, 외도했습니다. 자, 채무자가 지금도 그 여성 만나고 있다면 같이 살 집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목돈을 구해야 할 것이고요. 목돈 구하기 위해서는 지금 있는 부동산 처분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그래서 현 부동산을 처분할 우려가 있으니 지금 빨리 가압류 인용 받아야 된다. 네, 그 사정을 언급하시면 됩니다. 가압류 신청을 하는 경우 가압류 신청 진술서를 첨부하셔야 됩니다. 가압류 신청 진술서는 해당 사항이 있는 부분만 기재하시면 됩니다. 신청 이유까지 기재를 하셨으니 가압류 신청 진술서는 간단합니다. 보시겠습니다. 자, 이 양식은 예전에 전자소송이 아닐 때 제가 쓰던 양식인데 편의상 이 양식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자소송으로 가압류 신청을 하시는 분들, 전자소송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게 되면 질문이 그대로 똑같이 전자소송 사이트에 있습니다. 그래서 답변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1의 가항 청구채권을 인정하고 있습니까? 뭐 인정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 법률적인 분쟁이 있다면 인정하지 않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니요에 체크하시고, 자, 얼마 전 단 한 번도 줄 수 없다는 식으로 말을 하였다. 있는 사실 그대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다항 보겠습니다. 채권자가 신청서에 기재한 청구금액은 본안소송에서 승소할 수 있는 금액으로 적정하게 산출된 것입니까? 자, 예, 체크하시면 되고요. 과도하게 청구하시는 거 아니시죠? 네, 소명자료 있다면 예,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존의 필요성과 관련하여, 자, 향후 강제집행이 불가능하거나 매우 곤란해질 사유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신청 이후에 보존의 필요성 부분에 기재하신 내용 그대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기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감정증서, 제소전 화해조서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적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마찬가지입니다. 라항 마찬가지고요. 해당 사항이 있는 부분만 기재하시면 됩니다. 자, 부동산 가압류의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면 쭉쭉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망. 자, 본안소송 제기한 사실 있습니까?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체크하시면 되고, 있으면은 자, 구체적으로 해당 법원, 사건 번호, 사건명 기재하시면 되고요. 자, 만약에 없다, 없으면 보통 소송 제기일을 예상해서 기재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사항은 거의 해당 사항이 없으실 거예요. 없으면 기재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고철 화이팅! 화이팅! 고철 화이팅! 화이팅!